정말 왔네. 아, 뭐요? 뀨? 어? 어? 네, 안녕하세요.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. 자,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 네, 어, 말자하가 W가 이제 또 공허충 소환이잖아요. 그래서 즈롯 차원문과 지휘관의 깃발을 이용해서 정말 그 어떤 그, 어, 소환술사, 소환술사 말자하가 되는 네, 그런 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정체가 이렇게 빨리 들키나요? 뭐 어떻게 된 거죠 이거? 오케이. 이렇게 되면 이제 저를 굉장히 노릴 겁니다. 상대팀은 이제 저를 굉장히 <laughs> 노릴 것이고, 이즈님, 아니 저 만났다고 게임이 진다니요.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네. 아, 제가 트롤할, 그러니까 뭐 망할 땐 정말 망하는데 잘 될 땐 정말 잘 되거든요. 오늘은 잘 되는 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이제 소환술사, 공허충이 어떻게 보면 주가 되는 그런 말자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W를 먼저 선마합니다. 예. W 선마 말자하죠. 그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런 말자예요. 원래 이제 에프엠대로 정석대로 하자면은 어 이제 E 스킬이나 Q가 선마인데 대체적으로 E 스킬이죠. 아무튼 뭐 그런데 저는 W를 먼저 하겠습니다. 예. 정말 왔네. 아, 뭐요? 뀨? 어? 어? 오케이, 뺄 거 다 뺐네요. 어, 뺄 거 다 뺐어요. 점화 뺐죠? 거기에 점멸 뺐죠? 다 뺐습니다. 못 뺀 게 없어요. 그렇죠. 괜찮습니다. 요 정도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멘탈이 그렇게 금도 안 가요. 음, 문제 없습니다. No problem. 요럴 때 하는 말이죠. 네. 진정한 프로는 더, 더 큰 그림을 봐요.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유튜브가 본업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물론 그 이전에 대학생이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저는 예, 아무튼간에 뭐, 어, 유튜버거든. 지금 일을 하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유튜브가 본업이죠, 지금. 예, 본업이기 때문에 아주 프로예요. 프로 정신으로다가. 예, 프로의 정신으로 하고 있죠.
이건 죽은 것 같다. 오케이. 이게 솔직히 공허충이 한 삼 초 정도만 쥐, 어, 쿨타임이 짧았다면은 공허충을 뽑고 궁을 썼기 때문에 무조건 잡았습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정말 아쉬운 거는 이 친구가 그 타이밍, 그 삼 초, 한 이 초 정도 더 빨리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그냥 무기력하게 죽었겠지만 여기서 체력을 뺐기 때문에 제이슨 미드에 있고 여기서 호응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잭스를 잡아내는 그런 그림이 나온 거죠. 예. 청산유수 조금 넣어버렸고, 이제 저는 템이 굉장히 또 탱탱하기 때문에, 예. 뭐하냐 너? 뭐하냐? 죽고 싶어? 공허충의 맛을 봐라. 죽었죠? 음, 오케이. 뭐죠 이거? <laughs> 오, 양호. 오케이, 양호합니다. 모든 게임은 무빙, 아니 무빙이 아니라 큰 그림이 중요하죠. 예. 여기서 침묵을 걸었, 어, 침묵이 안 들어갔지만, 예, 오케이. 오케이, 공허충 또 뽑고요. 음. 잭스가, 아, 잭스님, 아, 진짜, 어! 리븐까지 온. 이거는 저만 노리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상대팀이 지금 저를 겁나 노리고 있습니다. 예. 양방향에서 그냥 쌍방향으로다가 뭐, 뭐야, 사이드미러야? 양방향에 다 있네. 와, 그냥 나만 그냥 인기 대스타요, 그냥. 어? 공허충의 왕이 되는 그런 템틀이기 때문에 지금 이, 이 스킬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이걸 제가 왜 쓰느냐. 공허충이 이걸 보고 달려들거든요. 예, 그리고 이제 저쪽에서 약간 무리하게 이쪽에 들어올 경우에는 저 친구들은 무조건 하나 땁니다. 둘이서 들어오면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제가 체력이 얼마 없거든요. 야, 이건 좀 아니다. 잡았어. 좋았죠? 오케이. 이거죠. 바로 이렇게 물물 교환하는 겁니다. 킬을 교환해버렸잖아. 완전히 그냥 트레이드를 해버렸어. 양호. 오케이. 어, 인사 안 하면 구독 취소한대. 어, 조심해야지. 확실히 지금 나만 겁나 노리네. 야, 리븐 지금 top을 버려버렸네. 어허이. 자넨 죽어버렸어. 그렇지. 난 죽었지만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지금 나만 노리고 있대. 상대편은 나만 노리고 있어. 그 상황 속에서도 저는 킬을 땄다는 건 여러분은 여기에 초점을 두셔야 돼요. 아, 이 형은 이렇게 다구리를 당하더라도 킬을 따는 정말 어떤 그, 음? 투사의 가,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. 전투민족 그 이상의 힘을 보여주고 있어요. 무슨 소리냐 이거 지금. 제가 말하고 있는데도 어떤 이 말에 두서가 없다는 게 느껴지니까 지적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무튼 자, 그리고 이제 저 잭슨 잡았습니다. 저 잭슨 제 거예요. 오케이. 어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제발 막아주지 그랬어. 이거 막아주지 그랬니? 에헤이. 누누 친구는 구독자가 아닌 것 같아요. 암살자인가? 음, 암살자 같기도 하고. 어, 야스오 친구도 잘 컸, 와, 정말 잘 컸네. 오, 오, 야, 리븐 멘탈 깨졌구요. 난 뭔데 데스가 이렇게 많아. 나만 노려. 너무하네. 인기 스타요? 사인 받을래? 어, 미니언 잘 끈다, 야. 살벌하게 끄네, 미니언. 자, 여기서 오케이. 좋구요. 자, 일단은 오케이, 좋습니다. 어시스트 다 들어올 것 같아요. 어시스트는 다 들어와. 일단 기본적으로 어시 Adiós. 야, 완-, 완승이네 이거 진짜. 어, 그냥 이겨버리네. 야, 벽 넘을 각이야. 못 넘었으면 꿀잼이었는데. 에이, 영상을 아는 친, 방송을 아는 친구였으면은, 예, 저기서 그냥 벽을 못 넘었을 거예요. 얘는 웃음을 줄 수 있었을 건데, 그죠? 조금 아쉽습니다. 오케이. 어우, 타워가 정말 빨리 밀리잖아요, 이게. 역시 이래서 드롯이라니까, 이래서. 자, 불치가 오지만 불치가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. 왜냐? 전 어차피 방템이거든요? 그리고 이제, 어, 이즈가 땡겨졌네. <laughs> 아, 정말. 야, 쟤라도 잡아. 야, 공허충들 달려! 야, 야, 달려, 달려! 야, 공허충! 이 정말 벌레네, 정말로. 에헤이, 난이도 조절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난이도 조절 좋았죠. 어, 이 친구 좀 알아요. 역시 구독자입니다. 난이도 조절을 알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일단은, 어, 좋아요. 지휘관의 깃발 받고서 이 대포 미니언이 여기까지 왔어. 공허충과 함께 라인 밀어버리고요. 좋습니다. 어우, 올, 이번 게임 아주 잘 됐구만. 음. 제가 데스가 많아서 좀 못해 보이지만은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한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 영상으로 다 지켜보셨잖아요. 그죠?
지금 이렇게 또 지로 차원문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지원군이 오고, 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이 딱 밀어진 것이고, 미드도 뭐 말할 것 없고요. 예. 운영의 승리죠. 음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게임 초반에 어떤 그 제가 일, 이 킬 죽은 거, 난 여기에 연연하지 않는다. 아, 더 큰 그림을 보고 있다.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잡어. 애들아, 잡어. 야, 공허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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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충충충충충충. 아, 충이 진짜 나도 나 내가 죽으면 같이 죽으니까 이게 좀 아쉽네. 한 삼 퍼센트 부족한 것 같아. 음. 아, 이 공허충이 제가 죽더라도 남아있는 그런 시스템이라면은 정말 진짜 소환술사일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. 그래도 뭐 괜찮았어요. 세니까. 음. 잡을 뻔했는데 진짜로 제이스. 어, 야소님 십삼 킬 이 데스요? 뭐요?
생중
뭐 장인인데 이거. 어, 어, 어. 네. 어, 난이도 조절 필요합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카타님 저보고 지금 예 버스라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버스는 아닙니다. 제가 두 번째로 잘했기 때문에. 오케이. 네, 이번에 이렇게 해서 소환술사 말자하를 한번 해봤는데, 어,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굉장히 어떤 그 운영이라든지 그런 것에 아주 최적화가 돼 있어요. 그리고 어, 이 이후의 템으로는 뭐 리안드리의 고통 이런 것들을 가기 때문에 데미지도 모자라지 않고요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양호!